시리야,
네.
촬영하자. 시리야,
네.
공부하자. 시리야,
네.
밥 먹자. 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우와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박수 한번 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oT 조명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들어오셨을 텐데 박수 치신 분들은 영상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은 앞으로 IoT 조명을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지 상당한 인사이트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IoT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 하시면은 반드시 도움될 내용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IoT 조명에 대해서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조명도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IoT 조명이라고 하면은 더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더라고요. IoT 조명이라고 해서 사실 별거 없습니다. 일부 장치가 좀 더 들어가고 핸드폰이랑 연동을 하는 작업, 자동화를 하는 작업인데 이게 안 해봐서 그렇지 시작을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IoT 조명을 해야 되겠다 하실 때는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포유에서도 이런 좀 더 쉬운 재미있는 제품과 작업의 방법들을 다양한 전문가들을 모시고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정보를 안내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계속해서 시청하시면은 어느샌가 IoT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인테리어의 완성은 조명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인테리어의 진정한 완성은 IoT 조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지금까지의 조명 같은 경우는 사람이 가서 스위치를 눌러서 켜고 끄거나 혹은 뭐 현관 같은 데는 센서 등이 있으니까 움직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켜고 끄고, 혹은 뭐 조광, 조색 되는 조명들은 리모컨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찌됐든 이게 귀찮음을 무릅쓰고 사람이 무언가 액션을 취해야지 되는데 IoT 조명 같은 경우는 더 이상 내가 힘들게 액션을 취하지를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IoT는 정말 그냥 나를 편하게 해주는 기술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획일화된 공간에 획일화된 조명, 그냥 공간의 가운데에서 전체적으로 밝혀주기만 하는 조명으로 돼 있었고, 그걸 원하던 원치 않던 그냥 입주를 하면은 들어가서 그냥 불만 켜고 환하게 하고 그냥 살고만 있었는데, 이제 좀 더 이 거주하는 공간에 대한 인식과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조명까지 많이 손을 대기 시작을 했고, 이걸 어떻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이미 많이 발전되어 있는 IoT 기술을 접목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합니다. IoT 조명이라고 해야 진정한 에이치씨엘, Human Centric Light, 인간 중심 조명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IoT 조명도 인공 조명이긴 하지만 자연광처럼 이 시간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하는 색온도와 밝기를 자동으로 알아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삶의 질을 올릴 수도 있고 활력을 불어넣을 수도 있고 좀 더 편한 휴식의 공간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조명에 대한 얘기는 정말 깊고 넓기 때문에 오늘 뭐 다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한 가지 결론을 낸다면 아이오티는 쉬워야 됩니다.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쉽게 연동을 하거나 쉽게 자동화를 하거나 쉽게 에이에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모든 사용자들이 엄마, 아빠, 형, 동생, 누나, 할머니, 할아버지, 공간에 거주하는 사람도 그렇고 방문하는 사람들까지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지 된다. 이게 진정한 아이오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조명을 다양하게 자동화를 시킬 수 있을지 몇 가지의 제품을 가지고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카라의 제품과 에스알테크의 조명의 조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뭐 이것저것 사용해 보니까 모션 센서가 가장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배터리로 작동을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작고 여기저기 쉽게 설치해서 쓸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움직임을 감지했을 때 조명한테 신호를 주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했을 때 조명의 색온도는 사천 케이로 하고 밝기는 이십 퍼센트로 설정해줘. 그러면은 그렇게 조명을 알아서 켜주거든요. 새벽 같은 경우는 너무 밝으면은 눈이 부실 수가 있겠죠. 화장실에 가거나 잠깐 어디로 이동하는 동선에 놓으면은 네, 이렇게 지나갈 때 자동으로 어둡게도 켜놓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동하는 동선이나 출입문이나 화장실, 방 이런 데다 설치를 해놓으면은 벽 스위치를 만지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생기다 보니까 그만큼 상당히 편하게 그냥 공간만 이동하면 알아서 켜주고 꺼주고 하기 때문에 이 모션 센서 하나만 있더라도 조명 자동화를 하는데 상당히 재미가 있고 편합니다. 모션을 감지했을 때 추가적인 상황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조도를 설정해서 일정 조도 이하나 이상일 때 어떻게 조명을 켜고 끌 건지 설정이 가능하고, 또 시간하고도 설정이 가능해서 아침 여덟 시부터 점심때까지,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이런 식으로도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다 보니까 수백 개, 수천 개 그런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각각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행동하는 방식에 맞게 설정을 디테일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보셨듯이 시리와도 연동이 되다 보니까 누워 있을 때 그냥 시리야 불러가지고 핸드폰 만질 필요 없이 조명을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적용을 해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물론 뭐 저는 아이폰이라 시리를 호출해서 명령을 했는데 오케이 구글에서 뭐 명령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음성 명령하는 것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버튼 스위치가 있거든요. 한 번 눌렀을 때, 두 번 눌렀을 때, 뭐 누르고 있을 때, 이때마다 원하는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한 번 누르면은 조명이 꺼지게 해놨고, 두 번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조명이 켜지게도 해놨습니다. 침대 옆에다가 놓거나 현관 쪽에 놓거나 하시면은 자기 전에 한번 눌러서 그냥 네, 온 집안에 있는 조명을 일괄소등 할 수도 있고, 현관에 들어오면서 네, 이렇게 누르면은 원하는 조명하고 스마트 플러그에 연동된 스탠드 같은 것도 자동으로 킬 수가 있으니까요. 활용을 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디에 부착을 해놔도 되고 그냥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놔도 되다 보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문이나 문 같은 곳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열림 닫힘 센서입니다. 지금처럼 뭔가 열려 있을 때는 불이 들어오는데 이 센서가 두 개가 이렇게 만나면은 이런 식으로 불이 꺼지거든요. 지금은 설명을 드리느라고 이렇게 벌리면 켜지고 붙어있을 때 꺼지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설정을 하면은 열렸을 때는 어딘가에 우리가 문을 열고 들어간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원하는 조도와 원하는 색온도로 켜지게 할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붙어있을 때 불이 켜지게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뭐 출입문이나 창문에 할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물건에다가 붙여놓고 서랍장 같은데 서랍을 열었을 때 불이 켜지게 해달라, 이런 식으로도 자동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해진 거는 없어요. 이 밖에도 다양한 센서들이 있습니다. 그런 센서들과 조명을 연동을 해 놓으면은 정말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처음부터 그런 센서들을 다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모션 센서, 버튼, 문 열림 이 정도만 있더라도 충분히 원하는 자동화는 할 수가 있고 연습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사용하다가 뭔가 조금 더 추가적인 자동화를 하고 싶다 그럴 때에 센서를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션 센서 세팅을 해놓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이 없으니까 꺼졌고, 제가 다시 테이블에 앉으면 불이 켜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센서 등의 개념이 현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집안 곳곳에 센서 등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스위치 같은 경우도 원하는 곳에다가 백 개를 설치를 해놔도 여기서 한번 누르면 켜지고 저기서 한번 누르면 켜지고 이렇기 때문에 삼로의 개념조차 모르셔도 되는 게 IoT 조명의 장점입니다. IoT 조명 같은 경우는 기존의 개념들을 다 철저히 무시하시고 기존의 개념들을 전혀 모르셔도 됩니다. 일반적인 조명 같은 경우는 팍 하고 켜지고 팍 하고 꺼지는데 천천히 켜지고 천천히 꺼지죠. IoT 조명에서는 fade in, fade out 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뭐 IoT 이전에도 이런 방식의 조명들이 있기는 했었는데 아이오티에서는 fade in, fade out 이라는 게 그냥 디폴트, 기본 기능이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delay가 있어가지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좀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불이 천천히 켜지고 천천히 꺼지기 때문에 눈의 부담이 그만큼 덜 하고 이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는 이 느낌을 정확하게 전달하기가 좀 어렵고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은 와, 이거 정말 고급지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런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앞으로도 해보도록 하고 다양한 현장에서 다양한 느낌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리야,
네.
자자.